원목사와 성경읽기 스가랴 칠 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스가랴 칠 장 함께 읽겠습니다. 스가랴 칠 장, 여호와께서 금식보다 청정을 원하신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사 년 아홉째 달 곧 기슬월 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장들과 선지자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까 하매 만군의 여호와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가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시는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백성이 평온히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 여호와가 옛 선지자를 통해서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니라. 이 칠 장 팔 장 스가랴의 육 장까지가 여덟 개의 환상을 나왔다면은 이 칠 장 팔 장은 그냥 전체로는 금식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금식, 그것 의미가 어떤 의미일까? 금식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자, 하나님이 다리오 왕 제사 년에 아홉째 달 기슬월 사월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셀과 레겜멜렉과 그의 부하를 보내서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는 제사장들과 선지자에게 물어 이르는, 누가? 베델 사람이, 그러니까 신앙 있는 사람이죠. 내가 여러 해 동안 해오던 오며 오월에 울며 근신하리까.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에는 울며 근심. 그러니까 오월에 금식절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계속 해야 됩니까? 만군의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여 이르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 칠십 년 동안 다섯째 달과 일곱째 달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지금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자, 이 베델 사람은 물는 거예요, 제사장들한테. 내가 여러 해 동안, 아주 오랫동안 오월에는 금식의 절기가 있어서 금식을 했습니다. 근데 다시 또 계속해야 됩니까? 지금 포로로 회복되어지고 그리고 지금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는 이 마당에 정말 또다시 금식, 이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자, 바벨론 네가 칠십 년 포로에 있을 때 오월과 칠월에 금식했다. 근데 그 금식이 나를 위한 것이냐? 정말 나를 위한 것이냐? 물어보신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그 다음 말씀을 좀 보면은, 자, 너희가 먹고 마실 때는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해 마시는 것이 아니냐. 이 말씀의 의미를 볼 때 금식 나 위해 하니 너 위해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아름다운 그런 마음으로 금식하기보다는 그들의 금식이 어디에 치우쳤냐면 그저 종교적 행위의 자기 만족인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적 행위, 오월달에 칠월달에 아, 금식하랬어. 아, 금식해. 그러면서 할 때 뭡니까? 그것을 자기의 종교적 만족으로 얻는 행위, 그것을 금식, 그렇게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묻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정말 나를 위해서 한 것이니? 너희 먹고 마실 때는 다 너를 위해서 하잖아. 그러니까 그것도 금식도 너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냐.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림, 기도함, 찬양함, 이 모든 것이 내 만족, 내 속에 있는 어떤 기쁨, 내 속에 있는 어떤 평가, 이런 내 만족을 위하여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을 엎드려 진짜 경배하는 신앙의 모습입니까? 그것을 그러니까 종교적인 것, 우리가 저도 참, 어, 우리가 참 이것을 많이 말하면서 아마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 거북스러울 수 있었다는 생각이에요. 종교적이 되지 마라. 참된 신앙이 되라. 진짜 하나님을 믿어라 하는 그런 말을 저도 참 많이 외쳤는데 바로 그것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금식, 진짜 금식이라면 하나님을 향하여서 하는 것이지 자기 종교적 행위의 만족, 자기 만족으로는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까? 자, 사로잡혀가는 까닭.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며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궁피한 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해하려고 마음을 도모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기 싫어하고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아 그 마음을 금강석같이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옛 선지자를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함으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리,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라. 내가 그들을 바람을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어, 흩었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금식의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너희들이 왜 그렇게 바벨론의 사방 나라에 그렇게 흩어져서 그렇게 살아간 까닭이 어떤 까닭인지를 아니? 그거를 말하면서 이 금식에 답을 해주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자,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진실한 재판, 서로 인애와 긍휼, 그렇죠? 이거를 베풀면서 고아와 과부, 가난, 나그네, 궁피한 자를 압제하지 않고 서로 해하려는 마음을 도모하지 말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죠. 근데 그들이 듣기 싫어하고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고 귀를 막고 마음을 금강석같이 하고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를 통해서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함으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다. 즉 이것은 무슨 말이에요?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은 자 아니냐? 그래서 바벨론 포로 결국은 끌려간 것이 아니냐? 그럼 내가 말하는 게 뭘까요? 순종이에요, 순종. 하나님의 진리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올바른 하나님의 진리와 공의와 정의와 사랑의 삶 앞에 진짜 순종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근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너희 뭐 오월에 울며 근신하고 칠월에 근신하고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냐 아니면 그냥 종교적인 너희의 만족감을 위한 것이냐 다시 한번 꼬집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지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었다. 그래서 이 땅이 황폐하고 오고 간 사람이 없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도 우리가 부를 때 등 돌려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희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러니까 내가 좀 좋은 대접받고 싶으면 너도 먼저 다른 사람을 좋게 대접해. 너희가 정말 하나님 필요해서 막 부를 때 하나님이 가까이 와서 도와주기를 바라면 내가 부를 때 너희도 내게 와야 되지 않겠냐. 즉 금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 종교적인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금식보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훨씬 더 귀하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바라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 하나님 앞에 순종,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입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스가랴 칠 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